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예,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어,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을, 가격을 좀, 핏, 예, 예, 그걸, 저, 처음에는 이십칠만 원 줬다가 또 이십만 원도 줬다 이래 지금 한 이십오만 원 지지가 있거든요.
에스케이 이노베이션이요? 이십오만 원의 매수가는요?
그 이십오만, 매수가가 이십오만 원이라.
비중이요? 네, 비중은요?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예요?
네.
어, 이제는 뭐 할 수 있는 게 기도밖에 없어요. 비중이 백 퍼센트 들어가잖아요. 그럼 뭐 추가 매수도 안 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예, 예.
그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사실 상담을 해도 별 의미가 없어요. 그냥 진짜 이게 딱 점쟁이가 되는 거예요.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만 말해줘야 돼요. 왜냐면 전략을 짤 게 없잖아요. 백 퍼센트 다 들어가 있는데 뭘 할 거예요? 주식은 종목을 뭘 사냐에 중요가, 아, 뭘 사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음,
내가 뭘 할 수 있냐가 중요한데 지금 백 퍼센트 들어가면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시청자님한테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이 몇 개 없습니다. 그냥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올라갈 것 같네요. 끝이에요. 상담 끝이에요. 이게. 그냥 들고 가면 돼요. 여기서 추가 매수도 안 되니까 그냥 들고 가세요.
그냥, 예.
들고 가는데 들고 가는데 지금 이 종목이 에스케이라는 종목도 어 제가 지금 이제 생각하는 만약에 지수 방향이 맞다면 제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올 하반기까지는 뭐 상승장이 조금 유지가 되다가 하반기부터 또는 내년 상반기부터 꺾여서 좀 크게 많이 빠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추가 매수, 예.
만약에 제 예상이 맞다면 얘는 올라가다가 얘도 크게 많이 빠질 거예요.
네.
그러면 시청자님 매수가까지 갔다 갈지 안 갔다 갈지는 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네.
빠지는 시기라든가 상승하는 시기, 그리고 빠진다는 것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미래송 아니니까, 그죠? 그럼 일단 저의 분석과 예상은 그런한데 얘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는 저도 정확하게 알 수가 없으니 이제 시청자님은 시황을 잘 생각을 해봐야 돼요.
네, 네.
시장이 앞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지금 많잖아요. 그죠? 뭐 내년부터 해서 좋을 거라고 하는 사람들 많아요.
네, 네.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고 그 사람들의 말의 전략이 맞으면 시청자님은 그냥 이 종목이 본전 오든 안 오든 그냥 수익 날 때까지 삼십만 원 갈 때까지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시장이 올라가주면 얘도 올라갈 게 뻔하니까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시장이 맞다면 제가 생각하는 시황, 그러니까 내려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저뿐만 아니라 몇 명 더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말을 들어보고 시장이 내려갈 거라고 생각한다면 시청자님도 이거 본전이 아니더라도 뭐 해야 될까요? 팔아야 됩니다.
팔아야지, 그러면.
내려갈 거면 어차피 얘 또 물릴 게 뻔하니까 팔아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시청자님은 에스케이라는 종목이 지금 좋을까요?
예.
나쁠까요? 보다 더 중요한 건 시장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돼요. 근데 누구 말이 맞냐를 떠나가지고 어떤 말이 더 설득력이 있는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네, 네, 네.
어, 앞으로 금리 인하가 되면은 저 증시가 더 올라갈 거라고 하는 사람들의 말이 설득력이 있다면 시청자님은 그냥 들고 가시면 돼요.
네.
근데 제 예상과 제, 저의 의견들이 조금 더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든다면은 내려간다고 봐야 되니까 매도하는 게 맞는 거예요. 에스케이라는 종목에 큰 문제는 없단 말이죠. 이해가 되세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시청자님은 시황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되고 경제에 대해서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돼요. 그래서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리에 대해서 좀 많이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은 것 같다라고 많이 말씀드리거든요. 많은 투자자들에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 의견이 맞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올라올 때 이십이만 원대부터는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네.
저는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니까요.
아, 아, 이십이만 원대 되면은, 예?
이해가 되세요? 네, 이십이만 원부터는 매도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십이만 원이 됐든 이십일만 원이 됐든 이십만 원이 됐든 올라올 때 뭐 해야 된다고요?
아, 예.
매도하시네.
매도를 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우리가 크게 난 뭐 이야기 나눌 필요가 없고요.
예, 예,
회사가 그나마 흑자가 나고 있고 나쁜 기업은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생각하는 위기가 온더라도 하더라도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지만 시간이 좀 많이 뺏기겠잖아요. 그죠? 남들 기다려서 수익 볼 때 나는 기다려서 본전 찾으면 그거 얼마나 억울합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도했다가 싸게 다시 사는 게 어떨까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 일단 시장은 어, 이 종목에 대해서는 크게 의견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 예.
일단 이십이만 원대까지 올라온다고 보고 저기서부터는 매도한다 생각하고 전략을 짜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문가들의 시황, 시황에 대한 견해를 많이 듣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